여기는 Ha-Im Let Me Know 채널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조용하지만 강렬한 존재감을 가진 두 배우 박서영과 송예빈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유튜브, 넷플릭스, 웹드라마, 독립영화 등 다양한 플랫폼에서 서서히 인지도를 쌓아가고 있는 이 두 사람. 그녀들의 시작, 현재, 그리고 앞으로의 가능성까지 함께 따라가 보시죠. 박서영. 아직 대중적으로 널리 알려진 배우는 아니지만 감성적인 분위기와 고요한 연기력으로 주목받는 인물입니다. 특히 많은 사람들이 그녀를 처음 접하게 된 계기는 유튜브 채널 치즈필름이었습니다. 여기서 보여준 자연스러운 일상 연기 그리고 선한 이미지로 큰 호감을 얻었죠. 박서영 특유의 차분한 말투와 맑은 눈빛은 보는 사람에게 따뜻한 인상을 남깁니다. 그녀의 출연작 대부분은 감성과 공감이라는 키워드를 담고 있습니다. 복잡하지 않지만 오래 남는 인상. 박서영의 연기는 바로 그런 느낌이에요. 어떤 사람들은 그녀의 연기를 마치 일기를 쓰듯 담담하다고 표현합니다. 눈에 띄지 않지만 공감이 가고 몰입이 되는 연기. 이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죠. 박서영의 매력은 연기뿐 아니라 외적인 분위기에서도 드러납니다. 도회적인 느낌보다는 따뜻한 동네 누나 같은 편안한 매력. 거창한 스타일링 없이도 화면을 채우는 인물입니다. 그리고 그녀가 출연한 작품을 보면 대사보다 눈빛으로 감정을 전달하는 장면이 많습니다. 이건 그녀의 연기 내공을 보여주는 부분이기도 하죠. 박서영은 아직 필모그래피가 아주 길진 않지만 앞으로가 더욱 기대되는 배우입니다. 성실하게 천천히 자신만의 영역을 쌓아가는 모습이 인상적이죠. 또한 에스엔에스 활동도 과하지 않고 본인의 이미지를 지키며 소통하는 모습도 매력 포인트입니다. 꾸미지 않은 모습에서 느껴지는 진정성, 요즘 같은 시대에 더욱 귀하게 느껴지죠. 이제는 배우 송예빈입니다. 송예빈은 영화, 특히 독립영화 쪽에서 활동을 시작해 눈도장을 찍은 배우입니다. 첫 인상은 조용하면서도 강한 느낌. 묵직한 분위기와 뚜렷한 눈매가 특징입니다. 대표작 중 하나인 단편영화 자매의 방에서는 섬세한 감정선을 제대로 보여주며 평단의 주목을 받았죠. 그리고 또 다른 작품에서는 날카로운 캐릭터로 반전 매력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송예빈의 장점은 캐릭터에 완전히 몰입하는 힘입니다. 그녀가 등장하는 장면은 비록 짧아도 존재감이 느껴지죠. 연기 스타일은 직선적이면서도 날카롭고 감정의 흐름이 매우 섬세합니다. 박서영이 일상적인 감성이라면 송예빈은 내면의 폭발력이라고 할 수 있어요. 서로 다른 결을 지닌 두 사람이지만 모두 깊은 여운을 남기는 건 같죠. 그리고 송예빈은 외적으로도 강단 있는 분위기를 가졌습니다. 단아하면서도 고집 있어 보이는 눈빛. 이런 이미지는 무심한 듯 하면서도 강한 인상을 주죠. 그녀 역시 에스엔에스 활동은 많지 않지만 간간이 올리는 흑백 셀카나 촬영 비하인드에서 꾸밈 없는 모습이 드러나 많은 팬들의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송예빈은 지금도 독립영화계를 중심으로 꾸준히 작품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크게 튀지 않지만 영화인들에게 확실히 인식되고 있는 배우. 앞으로 상업영화나 드라마에서도 충분히 확장 가능성이 있는 인물이죠. 이렇게 박서영과 송예빈 두 배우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분위기도 연기 스타일도 다르지만 공통점은 진정성과 성실함입니다. 이들이 앞으로 어떤 작품에서 어떤 얼굴로 우리 앞에 나타날지 기대가 큽니다. 조용하지만 강한 두 사람의 행보를 앞으로도 응원해보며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